우혁이 형이랑 사진을 올렸더니 너무 팬이라고.
저는 클럽 에이치오티 출신입니다.
클럽 H 출신이에요? 장우혁님 실제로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난 적 있어요?
아, 없죠. 개인적으로 없죠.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악수까지는.
아!
이게 이제 드로리안 백투더 퓨처에 나온 그 차인데 우혁이 형 거다. 저 안에 맥이랑 호버보드 영화에 나오는 아이템이고 모토레이싱 버전 아니네. 어? 노홍철님이다. 안녕하세요, 저 와디입니다.
어? 아니 얼마 전에 댓글 어, 이거 미친 것 같아요.
네. 네, 한국에 한 대 있는데 저도 이거 구경하러 지금 제주도에서 올라왔어요. 원이건 아기 우혁이 형. 이게 왜 스케이트보드가 있냐면 이십 대 이때와 양으로 컴백을 하면서 쇼에서 형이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래피티를 막 하고, 그때는 약간 그런 문화를 한국으로 들여온 첫 번째 주자였다. 그리고 에어쉐이크 흰남 에나멜 버전이죠. <laughs> 전자의 후예랑 이때는 업템포, 이건 다 형이 직접 하시더라고.
하신 거예요?
가내수공업을 많이 하셔. 드로리안 한국에 한 대. 개코 형이 엄청 부러워하는. 난 저게 부러운데. 만나면 무슨 말 할 건가요?
저 예전에 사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백댄서 모집하는 거 지원됐었어요. 우혁이 오빠 앞에서 춤췄어요.
춤을 못 춰? 아 진짜?
네, 진짜로.
어, 멋있다. 오늘 벅스바니를 신고 오셨네요. 벅스바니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나요?
좋아하세요?
아 예. <laughs> 혜원이가 클럽 에이치오티 출신이래요.
아 진짜 만났어요?
때를 보고 있는데 어?
어? 와디씨 죄송해.
배에다 손 민감하거든요.
아, 예.
우리 혜원이 유플렉스라는 유튜버인데 클럽 에이치오티 출신이고 에이치오티 백댄서 지원 후 형님 앞에서 춤을 췄다가 탈락한 경험이 있는 친구예요.
네.
아,
네, 옛날에.
부끄러워하시... 왜죠?
아, 그냥 부끄러워서. 제가 너무 어렸을 때여서.
어... 당진에서 형님이랑 악수하러 왔어요. 라고 하고.
감사합니다. 개코 씨 안 오세요? 같이 오신다고 얘기 들어가지고.
그래요? 개코 형?
어, 개코 씨가 얘기하더라고. 와디한테 들었다고.
아, 저는 간다고 했는데 같이 가자는 얘기는 저 안 했는데 안 여쭤봤지.
아,
바쁘실까봐. 지금 근데 밖에 못 들어오는 건가요?
들어오셔도 되는데.
카메라 찍는 분들이 내, 내 욕을 하고 있을 것 같아. 내가 지금 비키자마자 착착 소리가 계속 나고 이렇게 또 얘기하면 또 착착 소리 안 나잖아요. 저 보드 덱는 안 파시죠?
아, 우선 보드는 다 나갔고, 저 보드는 제가 커스텀한 건데 기부하려고 하고 있어요.
봤어요. 아 진짜?
네, 보드 저거는.
어... 저한테? 언제까지 해요?
어제 오늘은 이제 pre-open 브이아이피 초대하는 날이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모든 사람들 이렇게 공개합니다.
네. 저도 형님한테 국밥 한번 얻어 먹었으니까 성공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죠. 홍대로 왔습니다. 왜냐면 제가 닭발을 처음 배웠고 진짜 좋아하고 자주 먹었던 신주 닭발이 삼십 일부로 문을 닫는다고 해요. 정말 놓치기 싫어서 마지막으로 왔고 역사 속으로 기록을 남기기 위해서 왔습니다. 힙합의 성지
안녕하세요. <laughs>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저 계획하고 있는 거 있어서.
자주 와요?
네, 자주 오죠.
이제 맞아요.
없어진다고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왔어요.
네. 아, 저도 여기 자주 오는데 없어진다 해서 오늘 왔어요, 제주도에서. 한마디 해주시죠, 신주 닭발에게.
신주 화이팅! 잘 되길 빕니다.
동안? 여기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닭발을 먹은 곳이야. 그때 무슨 에스비에스 촬영이었는데 나중에 영상을 보면 나는 닭발만 먹고 있어. 남들은 얘기하는데. 닭도리탕. 고생했어. 아쉽다.